눈을 한번 감아보세요. 지금 느끼는 감정 그거 진짜야. 지금 느끼는 감정 진짜야. 이 감정이 맞아. 그때 나는 너무 이상했던 게 아니야. 너무 오랫동안 참았던 거야. 이제는 내 안에 판단하는 힘이 다시 살아날 거야. 나는 틀리지 않았어. 길이 헷갈리게 만들어진 거야. 지금 느끼는 감정 그거 진짜야. 누군가한테 상처받았다고 말할 때 그 사람이 그 정도 가지고 뭘 그래 라고 하면 우리는 자신이 너무 예민한 사람이 아닐까 하고 느끼죠. 근데 아니에요. 당신이 느낀 감정은 조용히 오래 눌려 있다가 올라온 말이에요. 지금 만약 무력감을 느끼고 분노를 느끼고 멍하게 느껴진다면 다 정상입니다. 그게 내가 살아있다는 증거입니다. 그때 나는 이상한 게 아닐까? 이상한 게 아니라 너무 오랫동안 많이 참은 거예요. 그 시절 당신은 왜 나는 이렇게 못났지? 라고 생각했을지 몰라요. 근데 그게 아니에요. 당신은 그저 너무 오래 많이 참아냈을 뿐입니다. 사람들은 그걸 몰랐고 오히려 너가 좀 예민한 거 아니야? 유난 떠네 라고 했을 거예요. 하지만 진실은 그 반대입니다. 당신은 말을 못하고 참고 견디고 버틴 사람이었어요. 이제는 내 안에 판단하는 힘이 다시 살아나고 있습니다. 가스라이팅을 겪은 사람은 자기 판단이 틀렸다고 믿게 돼요. 근데 그 판단력은 사라진 게 아니라 일시적으로 접어둔 거예요. 그래서 이제부터는 조금씩 아주 작게라도 내가 느낀 건 맞아. 내가 기억하는 게 진짜야. 라고 확신을 되찾는 연습을 하면 돼요. 당신 안에 판단은 반드시 회복될 수 있습니다. 네가 틀렸지. 아니요. 너무 오랫동안 왜곡된 말과 기준 안에 살다 보면 내가 문제인 것 같고 내가 부족한 사람 같고 내가 민폐인 것처럼 느껴져요. 하지만 그건 당신이 틀린 게 아니에요. 당신이 헷갈리게 만들어진 구조 속에 있었던 것뿐이에요.
당신은 아무 잘못이 없어요. 당신은 틀리지 않았어요. 다만 너무나 헷갈리는 곳 안에서 진짜 방향이 어디였는지 잠시 잃었을 뿐이에요. 이제는 떠나세요. 그 헷갈리는 미로를 떠나서 자유를 얻으세요. 나만의 리듬으로 길을 다시 걸어도 괜찮습니다. 당신은 너무 오랫동안 혼자 견뎠습니다. 그 무력감도 분노도 눈물도 다 이유가 있는 감정이에요. 당신의 무력감도 분노도 눈물도 진짜입니다. 다만 그게 진짜야 라고 말해주는 사람이 없었던 것 뿐이에요. 당신은 이상하지 않아요. 당신은 그냥 너무 오랫동안 말없이 잘 참는 방식을 선택했을 뿐이에요. 그 착한 마음이 이용당한 것 뿐이에요. 그리고 사람들은 그 사정을 몰라서 손가락질하고 오해한 것 뿐이에요. 자, 이제 당신 안의 기준, 판단, 방향이 모두 다 다시 살아날 수 있습니다. 당신 안에 꺼지지 않는 감각이 분명히 있습니다. 그리고 꼭 기억하세요. 당신은 단 한 번도 틀리지 않았습니다. 너무나 복잡하게 만들어진 미로 안에서 혼란스러워했을 뿐입니다. 그리고 이제 당신은 그 미로를 벗어나도 됩니다. 스스로 결정할 수 있어요. 매번 스스로 결정하려 할 때마다 무력감과 죄책감이 올라올 거예요. 하지만 괜찮아요. 당신이 하는 모든 선택이 맞습니다. 당신은 계속해서 두려워하면서 사람들에게 질문을 할 거예요. 이게 맞을까? 저게 맞을까? 당신은 그냥 두려워하는 것에 그치는 것이 아니라 존재를 회복하는 중입니다. 감정, 판단, 선택, 말하기 전부 다 하나씩 점검하면서 내가 나인지 확인하는 중입니다. 내 판단은 맞아. 내 감정을 믿을 수 있어. 내가 잘못 기억한 게 아니야. 나는 정확히 기억해.
상대방이 나를 더 잘 아는지 착각했어. 하지만 아니야. 내가 날 더 잘 알아. 이렇게 하나씩 무너졌던 정체성을 찾아가시면 됩니다. 당신의 존재는 지금 회복 중이에요. 당신은 단 한 번도 틀리지 않았습니다. 다만 너무나 헷갈리는 미로 안에서 오랫동안 내 마음을 누르고 참아왔던 것뿐이에요. 나는 움직이지 않는 사람이 아니라 계속해서 끊임없이 책과 강의와 여러 가지 것들을 활용해서 내가 진짜 나이기를 바랬던 사람입니다. 당신은 망가진 적이 없습니다. 너무 오랫동안 조심했던 것뿐이에요. 신중하게 행동했던 것뿐이지 그것이 잘못된 것은 아닙니다. 지금 말하지 못하고 행동하지 못하고 두려워해도 괜찮습니다. 말하지 못했던 시간들까지, 두려워했던 모든 시간까지 나로 인정해 줄 때 진짜 회복이 시작됩니다. 이제는 누가 맞았는지 따지는 것보다 더 중요한 선택을 해야 됩니다. 그것은 바로 내가 어떤 선택을 하고 싶지입니다. 이제는 정답을 찾는 게 아니라 나에게 가장 맞는 길을 찾아갈 때입니다. 나는 그때 미로 안에서 할 수 있는 모든 노력을 다 했죠. 그 시간을 실패로 생각하지 마세요. 나는 살기 위해 몸부림쳤을 뿐입니다. 과거의 회피와 침묵을 죄책감이 아닌 존재의 본능으로 인정해 주세요. 그리고 이제 이 말을 따라하세요. 나는 나야. 나는 나야. 나는 지금 있는 그대로의 내가 좋아. 내가 느끼는 모든 무력감도 분노도 눈물도 다 괜찮아. 난 틀리지 않았어. 헷갈린 미로 안에서 너무 오랫동안 참았던 것뿐이야. 나는 나로 살아도 괜찮아. 나는 이제 매일 나답게 살아갈 거야.